내가 살 때 부가가치세 포함해가지고 32만 5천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4천원 올랐잖아요. 그죠? 돈당 1.23% 올랐는데 국제금시세는 좀 오르고 있어요. 환율도 오르고 있고. 근데 내가 팔 때 기준은 오히려 또 500원 내렸어요. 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국제금시세는 많이 올랐고 뉴스에서는 금값은 올랐다고 하는데 국내 금시장 보니까 뭐 맨 그대로야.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국제금시세가 올랐는데 상대적으로 싸게 살 수 있고 생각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금방금방을 통해서 했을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고, 파는 사람은 이제 속이 좀 상한 거죠. 아니 뭐 금값이 올랐다 그러는데 파는 시세는 뭐 그대로 하나도 안 올랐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예. 지금 이제 이런 현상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. 이 시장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이거를 뭐 보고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, 우리가. 가격은 계속 올라요. 1돈이 331만 4천원 이렇게 나오는데 금방금방으로 하면은 301만 8,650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예. 차이 굉장히 많이 벌어졌어요. 거의 뭐 30만원 가까이 벌어진 거잖아요. 지금 조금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8.5%에서 9% 이상 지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순간 있다가 이제 금이 모자라고 이러면 국제금시세에 따라서 이제 올라가겠죠. 경기가 지금 너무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그냥 금을 팔러 오는 거예요. 시세가 올랐다 뉴스에서 뜨더니까 금 팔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금을 팔러 오나 봐요. 그리고 뭐 어떤 큰 수요들이 안 몰리니까 파는 물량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금이 지금 금값이 안 올라가는 거죠. 가격 한번 볼까요? 금방금방으로 나와 있는 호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. 살 수 있는 게 지금 78,200원 이 정도에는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. 37.5g 곱하면은 293만 2,500원 나오고요. 매수 수수료 2% 나오고 인출 수수료 요거 나오고, 그러면은 실물 골드바를 살 수 있는 게 301만 8,000원이에요. 그러면은 홈페이지 시세보다 331만 4천원보다 8.91% 싸게 지금 거래가 되는 거예요. 이게 희한한 현상이 지금 벌어지는 거죠. 초창기 방송할 때는 거의 뭐 1%에서 2% 이 정도 그냥 홈페이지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심할 정도로 벌어져 버렸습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히들 하는 질문 있잖아요. 홈페이지 가격에 부가가치세가 포함돼서 이렇게 있으니까 나 부가가치세 빼고 그냥 살 수 없나 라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보통은 안 됩니다 그러는데 지금은 됩니다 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죠. 거의 뺀 가격에 지금은 살 수가 있는 거죠. 요즘 금 살 때 팔 때 가격 차이가 큰 거는 금값이 오를 때라서 그런 건가요? 이렇게 얘기했는데 꼭 금값이 오른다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조금 특이한 현상이고 3, 4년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일반적인 현상이에요. 내가 살 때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이 정도 금액이면 내가 팔 때 금액이 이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차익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87.71%, 대략적으로 뭐 13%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되거든요. 예전에는 뭐 15% 난다 이렇게 나잖아요. 그럼 이게 보통에 이제 있는 일반적인 현상들이에요. 최근 몇 개월 한 1, 2년 정도 됐나요? COVID 19 때 내가 팔 때 시세가 엄청나게 지금 막 올라왔거든요. 내가 살 때 시세가 이만큼 올라와 있으면은 내가 팔 때 시세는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가격을 객관적으로 비교해서 그런 게 아니라요. 그만큼 시중에서 유통되는 것보다 이렇게 많이 높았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정상적으로 어떻게 보면 예전처럼 찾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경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금값 조금 올랐다 싶으니까 금을 내다 파는 사람이 이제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. 지금은 그렇게 뭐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파는 사람은 많은데 이제 생각보다 금을 살려는 사람이 수요가 아직까지는 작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. 비트코인 시장이나 아니면은 뭐 주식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지금 작은 거죠. 예. 결국은 이 가격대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뭐 올라가질 않는데 이거를 신경질 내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. 예, 실물금하고 실물은을 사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단순히 하루 이틀이나 몇 개월 만에 보고 안 올랐다고 신경질 낼 것 같으면 그 사람 애초에 투자부터 좀 잘못된 거죠. 그거는. 실물금을 하면 안 되죠. 그때는. 종이금이라든지 선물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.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면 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금을 지금 누군가 많이 던진다는 거예요. 환율도 오르고 있는데 얘가 지금 안 오르고 있다는 거는 조금 기이한 현상이거든요. 그래서 좀 돈이 많이 있으면 좀 계속 받고 싶은데 뭐 그 돈이 어디 있습니까?